사도 색깔 예쁘다. 낚였어. 저기 하얀 건물, 저거 하얀 저 구조물 있는 데가 저거야. 시장. 볼 수도 없는. 골뱅이다. 나 어제부터 이게 먹고 싶었어, 슬러시가.
괜찮아요. 언니 먹어요.
안 먹어? 동물. 잠깐만. LED 캐릭터. 이게 LED인가요? 아, 이거요? 얘가 동물이에요? 동물. 동물로. 핑크 고래로 해서요. 복숭아 주세요. 안 마실 거야?
네.
혼자 살을 빼. 이런 식으로. <laughs> 오. 양. 짐이 된 사랑이야. <laughs> 오, 베니베니. 아, 아침에 오면은 여유 있구나. 아침에는 저기가 더 사람이 많다.
감자 꽂아주는 거 아니에요?
감자로 만든 거 아니야? 통감자가 가득.
그러네.
뭐랄까.
똑같은 데네. 근데 대합실이고.
근데 여기 달라. 대합실이고, 그거. 원래 그 사용하던 그거로 바꾼 거잖아.
어디 앉아?
자리는 많아. 여기도 있고. 오, 저거 되게 많다. 세트가 17,000원, 16,000원 이런데.
수제버거 세트하고요. 그 맥주 하나
네.
이거 생각보다 양이 많네.
그러니까 엄청 큰데요?
하와이안 피자와 다를 게 뭐냐. 수제맥주, 아니, 강릉도 수제맥주 워낙 유명하니까. 수제버거는 이 봉투에 싸서 그냥 베어 먹던가 아니면 분해해서 먹던가 둘 중에 하나.
네.
<laughs>
너무 커. 친구랑 들어서 바삭바삭한데?
한 번에 먹기엔 너무 뜨거워. 넣었어, 나 안 쉬어도 돼. 괜찮아.
여기 있다, 아들바위.
아들 낳으려고?
아니요.
아들 낳고 싶어 이제? 그래, 이제 낳을 때 됐다.
아들바위.
들어가고 싶다.
들어갈까요? 발만 담글까요?
나 운동화야 지금.
아!
나 아니야.
갈아 신고.
<laughs> 진짜 들어갈까? 왜 탈의실 없니? <laughs> 탈의실 없니?
참 재미로 봤나?
<laughs>
여기가 맛있어.
가까이서 찍으면 물이 하얗게 나와서 안 예쁘더라고.
아, 이게 아들바위예요?
그 쪼고.
저거?
아, 뜨거.
아들바위.
되게 조심해.
장갑은 제가.
됐어.
아, 뜨거워. 아, 그래요?
더글로리 촬영장이래.
아.
저기 저 빨간 등대.
아. 그냥 등대 다 똑같이 생겨가지고.
아. 우산으로 막는 햇빛의 양이 아니야. 건물로 막아야 시원해. 이 밑은 뜨거워. <laughs> 아. 바다 너무 예쁘다. 저기 있다. 그 서피비치 그 글자. 아. 바람은 시원한데? 아, 이거 그거네. 스트롱비치. 스트롱비치다. 이거 저기 뭐지? 여자분 턱걸이 하는 거 봤는데 엄청 멋있어요. 핸드폰을 주시오. <laughs> 비치타월 많아. 너 한다 그러면 내 영상 찍어주고. 아. 보트. 여기서 사진 하나 찍을래? 이제 에어컨으로 갈까? <laughs>
저기만 안에만 들어가.
아. 너.
안으로 가도 되는데 팔이 그만 샀으면.
<laughs> 뜨거워.
네, 저희 채널 추가 해주시면 현기차 시원한 거 한 잔 드리고 있습니다.
아.
인스타그램 태그에 게시물을 올려주시면 저희 꽝 없는
어, 예.